오늘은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내 뒤에서 들리는 음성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설교의 마지막 요점이자 네 번째 요점인 성공의 약속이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에 따르면 아, 이 말씀에 성공이 약속됩니다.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자, 내 귀가 들으리라는 이 말씀에서 성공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들어야 할 어떤 내용을 주실 뿐 아니라 그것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그분은 식탁을 펼치시고 그 다음에는 식욕을 주십니다. 그분은 의복을 제공하시고 헐벗은 느낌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의복을 입도록 유도하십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늘 문으로부터 값없이 은혜로 공급하십니다. 아무것도 빠진 것이 없습니다. 목록은 완벽합니다. 그분은 좋은 소식을 주시고 또한 우리 귀를 여십니다. 내 귀가 들으리라. 자, 이는 효과적인 은혜입니다. 교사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듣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외적인 귀에 호소할 수 있지만 그 후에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듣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의지의 자유를 훼손하지 않으시고도 그분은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양심과 그들의 지각에 영향을 끼치시며 진리가 그들 영혼에 도달하도록 하실 수 있습니다. 주께서 그 일을 행하실 때 그 일은 완수됩니다. 우리가 그 일을 행할 때 그것은 종종 완성되는 듯 하다가 후에는 다시 엉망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은 진실로 영원히 지속됨을 우리는 압니다.
자연이 짠 실은 어느 날 헝클어지지만 하나님이 짠 실은 영원까지 지속됩니다. 네 귀가 들으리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첫째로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가 인간의 마음에 임할 때 그 속에서 불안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는 의기양양하게 파멸로 향하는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길을 선택했고 그 길에서 기뻐합니다. 그 길이 종종 그에게는 꽃이 만발하고 즐거운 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계속 그 길을 걸으며 그의 뒤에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라는 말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면 매우 즐거웠을 것입니다. 그가 막 오른편 숲의 빈터로 들어서려 할 때 그곳에는 온통 봄꽃들이 피어나고 있었으며 그 부르심이 또다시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는 그 부르심의 소리를 듣느니 차라리 길에서 쉬 소리를 내는 독사를 보든지 아니면 숲을 사이에서 사자의 으르렁대는 소리를 듣는 편이 더 낫다고 여길 정도입니다. 그 사람은 말합니다. 나는 결코 평안할 수가 없구나. 나는 다른 사람들이 오락과 쾌락을 즐기러 가는 것을 보며 그들이 마음껏 즐거워하는 것을 본다. 하지만 사실 나는 오락을 즐기려 할수록 오히려 즐거움과는 거리가 멀어지고 다른 모든 사람들이 웃고 즐거워하는 동안에 내 마음은 더욱 비참해지는구나. 이렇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 자, 그는 자신이 모질게 취급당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증오의 특별한 대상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쾌활해도 그만은 우울합니다. 그들은 모두 붉은색 포도주가 잔에 채워지는 것을 보고 즐거워합니다. 한때는 그 역시도 그 장밋빛 포도주를 쳐다보며 즐거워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포도주 잔 밑바닥에서 뱀을 보며 그것을 마시면 그 독이 혈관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이 두려워서 감히 그것을 손대기도 두려워집니다. 그는 그를 그토록 불안하게 만든 하나님의 섭리를 거의 저주할 정도입니다. 그는 그토록 그를 괴롭히는 교구 목사의 설교를 차라리 듣지 말았더라면 좋았을 거라고 여깁니다. 그는 차라리 경건한 어머니가 없었더라면 하고 바라면서 죄 속에 빠져 영영 길을 잃더라도 귀뚜라미처럼 즐거워할 수 있었더라면 하고 바랍니다. 하지만 지금 또다시 그의 뒤에서 그 말소리가 들려와 그의 귓전을 때립니다. 잠시 그 음성을 잊었지만 또다시 그 음성이 찾아옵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자, 그는 귀를 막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는 어떤 폭탄들보다 강력하게 그의 영혼에 퍼부어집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이 포탄과 더불어 사정없이 그를 폭격하는 것처럼 그는 폭격의 우레 소리들을 듣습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자, 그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는 하나님의 책망으로부터 벗어나기를 갈망합니다. 그 말씀이 그를 떨게 만듭니다. 그 소리에서 멀어질수록 좋습니다. 자, 우리는 다음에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볼 것입니다. 자, 얼마 후 그의 마음에 한 소원이 생깁니다. 그것은 단지 희미하고 돌발적인 욕구입니다. 그리 강하거나 지속적이지 않으며 단지 꺼지지 않는 정도의 소원입니다. 나는 어떻게든 바르게 되었으면 좋으련만 내 현재의 상태는 너무나 잘못되어 있다. 나는 잘못된 배를 타고 항해하는 중이다. 나는 어딘가에 상륙하기를 원하고 돌아가는 배를 타고 집으로 가고 싶다. 나는 전혀 편함을 느낄 수 없다. 구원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싶다. 어느 정도 그에 대해 알긴 하지. 매 주일마다 그것에 대해 들었으니 말이야. 하지만 아직도 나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그것을 이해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나는 용서받기를 원하고 내 마음이 새로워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를 갈망한다. 자, 그가 누군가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그 목소리를 나는 견딜 수 없습니다. 그 목소리가 밤에 나를 깨우고 내게서 모든 즐거움을 빼앗아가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속에 일종의 음악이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듣고 싶습니다. 나는 그 소리를 듣고 감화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구덩이에 떨어질 것이 두렵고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을 외면해온 책임을 진 채 잃은 자가 될 것이 두렵습니다. 그리스도께 갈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오. 나는 그분께 가기를 갈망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다고 느낍니다. 나는 마땅히 느껴야 할 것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믿어야 한다는 말을 들었지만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지 못하고 또는 믿고자 해도 믿지 못하는 저 자신을 발견합니다.
자, 친구들이요. 그는 바른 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그와 관련하여 더 좋은 소식을 접할 것입니다. 그는 놀랍게 나아지고 있습니다. 교만의 엄청난 열병이 그에게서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윽고 그가 완전한 건강을 얻는 것을 볼 것입니다. 그는 뒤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편히 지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그는 그 소리를 충분히 듣지 못해 편히 지내지 못합니다. 그는 그 소리가 그 영혼을 뚫고 들어와 그를 변화시키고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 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옵니다. 그 소리가 그를 끌어당기고 결심하도록 이끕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그의 턱에 고삐를 채웁니다. 그는 감히 어긋난 길로 더 나아가지 않습니다. 그는 가만히 앉아서 생각합니다. 저는 그가 무릎을 꿇은 모습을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만일 천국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을 얻을 것이라고 결심합니다. 은혜가 발견될 수 있다면 그것을 찾을 거라고 결심합니다. 그는 온 세상을 찾아다녀서라도 귀중한 진주를 얻을 것입니다. 저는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까지는 잠을 자지 않으리라고 말하는 소리를 듣는 듯합니다. 저는 그가 그 위치에 도달한 것을 기뻐합니다. 친구요, 당신은 마치 이렇게 말했을 때의 탕자와도 같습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리라. 자, 결심으로 끝나지 않도록 그 점만 주의하십시오. 그 탕자처럼 당신도 이렇게 행하십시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우리의 모든 결심이란 진지하고 신속하게 실행되지 않으면 그 자체로는 가치가 없습니다. 그 방랑자 뒤에서 들리는 그 말씀의 결과를 주목하십시오. 그토록 빠르게 달려가던 그 사람을 보십시오. 그는 멈추었습니다. 그는 자기 길에 한 줄이 그어진 것을 봅니다. 그는 그 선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는 더 이상 가면 다시는 은혜가 부르는 소리를 듣지 못할 것이라고 느낍니다. 이것이 그를 멈추게 합니다.
자, 그 사람은 할 수 있는 동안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그는 아직 돌아가기로 결심하지는 않았으나 감히 앞으로 더 나아가지 않습니다. 자, 그를 지켜보십시오. 부르심의 음성은 다시 들려옵니다. 그리고 이따금씩 그는 그 음성을 듣기 원하는 듯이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귀를 돌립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자, 그는 자신의 가슴을 치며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돌아갈 수 있으리라. 나는 돌아가리라. 이대로 멸망할 수는 없지. 지금껏 살아왔던 방식으로 그대로 살 수는 없어. 기회가 주어졌을 때 여전히 옛 방식대로 모든 일을 방치해 둘 순 없어. 나는 그리스도를 얻든지 죽든지 해야 해. 나는 그분을 곧 얻어야 해. 그렇지 않으면 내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고 영원히 버려지고 말 거야. 오 하나님, 저를 다시 부르소서. 저를 불러주소서. 계속해서 부르시고 저를 오게 하소서. 내 영혼이 대답하나이다. 나를 이끄소서. 그리하면 당신에게 달려가겠나이다. 당신께서 내 얼굴을 구하라고 저에게 말씀하실 때 제 마음은 주여, 제가 당신의 얼굴을 구하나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 내면적인 활동의 마지막 단계가 무엇일까요? 그 사람이 무모하게 더 이상 그릇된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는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치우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길에 가시 울타리를 설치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가 무엇라고 말하는지 귀를 기울이십시오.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이 가련한 영혼은 그가 찔렀던 분을 바라봅니다. 그는 자신의 구속자를 찌르고 있는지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모든 것을 이해하고 그의 눈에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는 동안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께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생명을 얻습니다. 그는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울기만 합니다. 이제 그는 묻습니다. 어느 것이 제가 가야 할 길입니까? 감미로운 목소리요, 내게 일러 주소서. 복된 음성이요, 무엇이 제가 가야 할 길인지 일러 주소서.
자, 이제 그 목소리는 이동하여 그의 앞에서 말합니다. 목자들이 그들의 양떼 앞에서 걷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 사람은 손과 발이 찢겨 십자가에 달리신 분, 그의 길을 앞서 인도하는 분을 바라보며 즐거이 그 뒤를 따릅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그분을 따르다가 마침내 영광 중에서 그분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피로 구속받고 영원한 능력으로 구원을 얻었으며 위대한 목자의 양 우리로 돌아왔고 다시는 우리 밖으로 나가지 않을 것이니 그 죄인은 영원한 기쁨으로 충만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등을 돌린 자들이여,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무한한 자비가 당신을 애타게 찾습니다. 한량없는 긍휼이 당신에게 구원을 받으라고 호소합니다. 돌아서십시오. 온통 추하고 더러운 모습일지라도 지금 그대로의 모습으로 돌아오십시오. 지체 말고서 돌이켜 씻음을 받으십시오. 경건치 못하고 부정한 모습 그대로, 어느 한 부분도 성한 것 없이 불결한 모습 그대로, 전적으로 타락하고 추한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오기만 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과 같은 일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다시 말하건대 당신 스스로를 개선하기 위해 지체하지 마십시오. 지금 나오십시오. 은혜의 목소리가 당신을 초대하는 동안 성령께서 당신에게 호소할 뿐 아니라 부드럽게 강권하시는 동안에 오십시오. 오십시오. 죄인들이여, 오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길 빕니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네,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스펄전 목사님은 죄인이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린 상태라고 설명을 했죠. 하나님과 진리의 등을 돌리고 율법의 등을 돌리고 복음과 은혜와 영생의 등을 돌렸다고 설명을 합니다. 또 위대하신 아버지의 양자됨에 등을 돌렸고 예수님의 피로서 얻는 용서에 대해서, 또 성령으로만 가능한 중생에 대해서도 등을 돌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룩함과 행복과 천국에 대해서도 등을 돌렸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죄인에게, 그 길 잃은 사람에게 은혜의 부르심이 들려옵니다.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로운 부르심은 듣는 자로 하여금 그 귀를 여시기 때문에 분명히 효과를 낳습니다. 그 심령의 불안과 두려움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책망으로부터 벗어나기를 갈망하게 합니다. 그래서 용서받기를 원하고 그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지게 되기를 갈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결국 그는 그리스도께로 돌아갑니다. 결심으로 끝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이끄신 결과입니다. 그래서 탕자처럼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우리 모두가 오늘과 그리고 우리의 평생에 오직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또 의존하고 우리의 영혼과 삶을 그 하나님의 은혜에 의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달아 그 하나님의 사랑에 순복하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기꺼이 순종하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날수를 더할수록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달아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더욱 자라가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더욱 그 사랑에 순복하여 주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그리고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그 말씀에 우리의 영혼과 삶을 의탁드립니다. 주님께서 맡아주시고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